짧은 일정 속에서 무사히 청소사역을 마치고 돌아올 수 있음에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2월에 단교 선교를 함께 할 수 없어서 많이 아쉬웠던 차에 다녀온 여러 집사님들과의 나눔 중에 세세교회의 열악한 환경과 청소가 정말로 시급하다는 말을 듣고 이번에는 섬기고 싶다는 막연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편의 근무가 일정하지 않아서 야간 근무를 하는 날이 있다 보니 아이를 혼자 두고 갈 수 없는 상황이라 이번에도 안 되겠지라는 마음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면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두 마음이 들어서 그때부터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청소 사역을 하려고 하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이라고 하면 저도 함께 할 수 있는 상황을 허락해 주세요. 이후 선교부에서 정한 날짜는 정말 정확하게도 남편의 야간 근무가 겹치지 않았고 이것이 주님의 뜻인가 보다는 마음이 들어서 결심하고 가게 되었습니다. 한 달 반가량 준비하는 과정이 저에게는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매주 주일 교회 카페 봉사 후에 모임을 갖게 되었는데 지친 몸으로 1시간 넘게 모임을 하고 집에 가면 남편의 눈치가 보이기도 하고 때론 지친 몸으로 저녁 준비를 해서 먹고 또 치우고 이렇게까지 해서 내가 가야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일이라면 기꺼이 해야지라는 마음에 영양제를 챙겨 먹으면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으로 떠나는 날부터 영적인 전쟁은 시작되었고 우리가 탑승할 비행기가 문 고장으로 1시간가량 지연되기도 했습니다. 간사이 공항에 내려 점심을 먹고 또 배를 타고 지하철을 타며 오후 5시가 다 돼서야 세세교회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사진으로만 배웠던 야마모토 목사님은 정말 순수한 어린아이 같은 모습으로 선창장까지 우리를 맞으러 오셨고 또 직접 눈으로 본 정말 그 교회는 너무나도 예뻤습니다. 이렇게 예쁘고 좋은 교회에 성도가 너무 없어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교회에 들어가 기도를 하는데 이 교회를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하신다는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본격적인 청소를 위해 구석구석을 둘러보는데 너무나도 사람의 손길이 필요한 곳 투성이었습니다. 남자 방과 여자 방, 이불장에 있는 이불은 덮을 수도 없을 만큼 심각하게 더러웠고 주방의 위생 상태 또한 심각한 수준이었습니다. 익히 들어서 알고 갔지만 7명으로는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많은 손길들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폐기할 것과 사용할 것들을 정리하고 하루를 마무리하고 이튿날 아침부터 또 세차게 내리는 비로 아침 전도와 찬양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고 아침 묵상의 시간 우리 모두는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에 한마음 한뜻으로 순종하기로 하고 비오는 상황에서도 찬양과 전도를 하기 위해 길거리로 나갔습니다. 최수철 목자님을 필두로 모여 찬양을 하며 길거리 전도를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전도지를 나눠주며 짧게나마 배운 일본말로 인사하며 예수 신지마쇼를 외치며 전도하기 시작했고 비는 더 세차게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출근하는 사람들, 또 등교하는 학생들, 바쁘게 목적지를 향해 가는 사람들에게 전도지를 나눠주는데 고맙게 받아주는 사람도 있고 무표정으로 지나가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신호를 기다리는 동안 방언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저 영혼들을 구원해달라고 기도를 하게 됐고 또 앞에서 걸어오는 젊은 청년에게 전도지를 주는데 너무도 싸늘한 표정으로 지나가는 모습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 순간 내 안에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시며 안타까워하는 마음이 느껴졌고 나 또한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전도지를 받지 않고 간 것에 대한 속상한 마음이 아닌 그 영혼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보시는 주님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일본 땅에 영혼들을 주님께서 너무나도 사랑하시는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전도지를 받든 받지 않든 예수 신지마쇼를 외치며 지나가는 영혼들을 한 명 한 명을 위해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전도 후 교회로 돌아오는 저의 마음에는 기쁨으로 충만했습니다. 이 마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인 줄 믿습니다. 아침 식사를 하고 이어진 청소는 정말 끝이 없는 일이었습니다. 주방의 이곳저곳을 깨끗하게 치우시는 우리 체력장인 왕언니 임선희 목자님, 정리정돈의 달인이신 박성식 집사님, 힘든 일을 도맡아서 하신 든든한 두 남자분인 이길련 목자님과 송재웅 집사님, 항상 긍정적 마인드와 미소천사로 우리의 힘듦을 잊게 해준 나윤이 목녀님, 함께 계시는 것 자체가 은혜였던 우리 큰 오라버니 최수철 목자님, 함께 있기에 가능했던 일이었고 서로가 힘들 때 또 지칠 때 아무런 불평 없이 서로 도와가며 일하는 모습에 더욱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2박 3일 짧은 시간 같이 모여 차 한잔의 여유도 없이 일하며 땀 흘리는 우리 에바다팀 모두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너무 힘들고 지쳐서 며칠 쉼이 필요했지만 기쁨과 보람이 있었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을 누린 것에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세제교회에 젊은 사역자가 속히 세워지고 젊은 일꾼들이 많이 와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로 든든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역대하 7장 15절의 16절 말씀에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말씀하신 그 교회가 세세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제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봅니다. 또다시 청소사역을 하러 갈 수 있니? 육신의 생각은 고민 없이 아니오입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 하라 하시면 주저없이 네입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기뻐하신 일이라 믿으며 모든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